자, 저번에 컴퓨터를 업그레이드를 하고 바로 그 벤치마크 프로그램을 돌려봤어야 되는데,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벤치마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인 CPU 정보는 저번에 말했다시피 ryzen 9의 7900 12코어 프로세서죠. 온도는 지금 한 50도에서 한 51도 정도. 그리고 이 PPT는 거의 최고 전력이라 보면 됩니다. PPT가 88W가 이제 최고라고 보면 돼요. <clears throat> 88W 중에 30 몇 프로를 사용하니까 그럼 얼마입니까? 10%가 9W라고 보고 한 3927에서 4936, 한 30W 정도 지금 사용하고 있다. 이제 그렇게 보면 되겠죠. CPU 파워 20W가 안 되죠. SoC가 이게 그래픽 파워인가? 그래픽 전력인가? 합해봐야 뭐 20, 30W 정도밖에 사용을 안 한다. 이게 조금 지금 높게 나오는데 원래는 더 낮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메모리는 16기가 하나 꽂혀 있고, 원래 두 개 꽂아야 되죠. 듀얼 채널로 구성을 해야 됩니다, 원래는. 그렇지만 뭐 한 개 꽂아도 뭐 사용을 안 하거나 속도가 느린 건 아니기 때문에 한 개만 꽂아도 사용은 충분히 할 수 있다. 또 16기가, 요즘 16기가 같으면 용량도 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옛날에 비하면 용량이 크죠. 16기가 해도. DDR5고, 그 다음에 그 메모리, 그 메인보드죠. 메인보드가 원래는 B급 정도 사용해줘야 되는데, 지금 A급 사용하기 때문에 저가형이죠. A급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해서 이제 봐야 된다. 벤치마킹을 봐야, 점수를 봐야 된다. 자, 일단은 전력량이 뭐 20W에서 뭐 30W 정도 먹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는 컴퓨터를 오래 사용하기 때문에 24시간 뭐 거의 하루 종일 사용하는데도 전기세가 이번 달 한 8만원? 8만원 밖에 안 났어요. 에어컨도 사용하고 냉장고도 사용했을 것인데, 8만원 같으면 컴퓨터 24시간 사용하고 엄청 적게 적게 나온 거죠. 그만큼 이제 적게 나온다. 와트가 일단 적으니까, 물론 이제 여기는 이제 하드디스크하고 다른 이제, 하드디스크도 제가 한 두세 개 쓰기 때문에 <laughs> 그런 것과, 하드디스크도 그거 전력을 먹습니다요. 근데 요즘에 워낙 뭐 적게 먹기 때문에 성능은 좋고 전력은 적게 먹으니까, 굉장히 좋아졌죠. 옛날에 비하면. 자, 일단 벤치 프로그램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싱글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일단 멀티코어를 한번 돌려볼게요. 싱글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자, 멀티로 테스트하니까 확실히 빠르죠. 코어를 12개고 thread가 24개를 사용하니까 거의 뭐 싱글 코어보다도 뭐 한 20, 30배 더 빠르죠. 금방 한 화면 테스트 해버린다니까, 이거. 멀티 코어로 하면. 자, 일단 한번 끝났죠. 자, 24,351점. 지금 녹화 프로그램을 돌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 요게 조금 낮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 녹화 프로그램을 사용 안 하고 오로지 요것만 딱 돌렸을 때는, 시네벤치 R 요것만 딱 돌렸을 때는 조금 더 높게 나옵니다. 25,000점 정도 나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녹화 프로그램을 지금 돌리고 있기 때문에 <laughs> 당연히 한 개라도 프로그램을 돌리면 당연히 속도가 조금 떨어지겠죠. 약간 떨어지겠죠. 지금은 좀 더 많이 떨어졌네요. 24,227점. 사실 이거보다 더 많이 나옵니다. 한 개만 돌렸을 때는 이거보다 영 높게 나옵니다. 다른 녹화 프로그램 쓰지 않고 요 프로그램만 딱 돌렸을 때는 더 높게 나와요. 자, 한 번만 더 테스트 해보고. 자, 24,194점. 거의 뭐 위에 인텔 제온 W3260M과 거의 비슷한 성능이죠. 제온이 이거 아마 요게 좀 출시된 지가 좀 돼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제일 위에 이제 ryzen 스레드리퍼 2990M은 거의 3만점 가까이 나오죠. 예, 그럼 뭐 32코어에 64thread니까 12코어에 24thread하고는 또 차이가 좀 있겠죠. 자, 24,000점 정도. 그리고 싱글코어는 시간이 너무 많이 오래 걸려가지고 싱글코어로 테스트할 때는 너무 느리죠. 한 개, 한 개씩 이렇게, 예, 테스트가 되니까 속도가 너무 느리다. 그래서 이거를 다 기다릴 수는 없고 테스트 해놓은 게 있거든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보면 저번에 테스트 해놓은 게 있습니다. 자, 24,300점. 그리고 나서 지금 제일 높은 게 25,000점까지 올라갑니다. 25,000점. 맞죠? 7900에 12코어 맞죠? 12코어 24thread 3.7기가로 이제 기본적인 코어 clock이죠. 그 25,000점까지 올라간다.
물론 할 때마다 조금씩 틀립니다. 어떤 프로그램을 또 쓰느냐에 따라서 또 틀리고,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느냐 24,900점 나온 적도 있고, 그리고 싱글 코어는 1933점이 나왔습니다. 코어는, 싱글 코어는. 그러면 자, 다나와에 보면 자, 7900 맞죠? 라파엘. 정품 가격이 아직도 그대로입니다. 안 떨어지네요. 이게 나온 지가 출시된 지가 거의 한 6개월 되지 싶은데, PPT는 아까도 말했지만 최고 전력, 최고 전력이라 보면 돼요. PPT가 88W 최고가. 평상시에는 그만큼 안 돼요. 평상시에는 아까 봤지만 한 2, 30W밖에 <laughs> 사용을 안 한다는 거지. 아무것도 안 돌렸을 때는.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서 싱글이 1955점. 그럼 내게 1933점이니까 약간 떨어지죠. 거의 뭐 동급이다. 거의 그 다나와 벤치마킹 나왔죠. 그리고 특히 멀티에서 보면 22,861점이죠. 근데 아까 내가 25,000점까지 나왔죠. 여기 보면 24,900점 뭐 물론 조금 적게 나온 적도 있지만 24,000 초반대에 나온 적도 있지만 25,000점까지 나왔죠. 최고. 그러면 몇 프로입니까? 한 10% 가까이 더 잘 나왔죠. 예, 다나와에 있는 그 벤치마킹 점수보다 <clears throat> 멀티에서는 한 10% 정도 더 나왔다. 예, 그러면 이것도 지금 아까도 말했지만 그 A급 메인보드가 아니고 B급, 아니 B급 메인보드가 아니라 A급 메인보드이기 때문에, 예, 저렴한 A급 메인보드를 쓰고 25,000점이 나왔기 때문에 조립이 아주 잘 되죠. 업그레이드가 잘 됐다. 제 부품 간의 어떤 호환성이나 그런 게 궁합이 잘 맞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요선 차이가 많이 나죠. 멀티에서는. 싱글에서는 물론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얼마 차이 안 나요. 1933점이나 뭐 55점이나 멀티에서 확실히 더 빠르죠. 그래서 물론 이제 이 벤치마크 점수라는 거는 이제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했느냐, 윈도우를 어떻게 깔았느냐, 다른 뭐 그거 뭐고 그 백신 프로그램 뭐 이런 것도 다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죠? 예. 이게 뭐 절대적인 값이라고 그렇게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다나와에 있는 벤치마크 점수보다 훨씬 더 높게 나왔다. 25,000점 가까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높죠. 지금 이렇게 녹화 프로그램을 썼는데도 24,000점이 나왔죠. 24,000점 넘게 나왔기 때문에 아주 조합을 잘했다. 업그레이드가 잘 됐다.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죠. 23,000점도 아니고 그래 24,000점, 25,000점까지 나왔기 때문에. 자, 그래도 3D도 이제 3D 그래픽도 벤치마킹 한번 해봐야 되는데, 그거는 나중에 다음에 해보고, 일단은 요까지 CPU 벤치마킹에서는 멀티, 특히 멀티에서는 굉장히 좋게 나왔다. 많이 나왔다. 이것도 메모리도 하나밖에 안 꽂혔고, 메인보드도 그 A620인 거에 비하면 잘 나왔죠.
다나와가 23,000점이니까 <laughs> 아주 업그레이드를 잘 시켰다. 궁합이 잘 맞다. 부품 간의 어떤 궁합이 잘 맞다 이래 볼 수 있고요. 전기세도 굉장히 적게 나왔고 뭐 20W 뭐 30W 밖에 사용 안 하고 평상시에는 전기세도 적게 나왔기 때문에 아주 업그레이드를 잘 시켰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겠죠.